자, 유형 익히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오십칠 번이에요. 일단 이거 세 개를 좀 간단히 해주세요. 통분해 주세요인데 원래 이런 것들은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죠. 그럼 작업을 통해서 분자의 차수를 낮추면 되는데 이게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응? 그렇게 푸는 것보단 그냥 얘가 x, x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x 플러스 일이고 그냥 x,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냥 통분 내지는 그냥 다 곱해버려요. 응? 예. 얘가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곱한 거니까 그냥 양변에 이만큼 곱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게 좀 편한 어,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 요만큼 곱해요. 곱하면 여기 x 플러스 일이 없으니까 x 플러스 일 곱하고 곱해줍니다. 그럼 분자에 x제곱 더하기 일에 여기 x 플러스 일이 들어있을 거고 에 마이너스 x제곱에 여기에는 x 플러스 일만 있으니까 얘네 둘이 분자에 곱해지겠죠? X 그냥 계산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곱해질 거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두 배 우변에 저만큼을 곱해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되고 얘가 분자 우변에 네모란 얘기죠. 계산만 잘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정리해 봅니다. x 네 개에 x 세 개에 x 더하기 이렇게 표현될 거고, 자, 그냥 분배할게요. 마이너스 x가 네 개 플러스 x가 세 개 마이너스 이 엑스 세 개 더하기 이 엑스 얘가 네모라고요. 정리해 봅니다. 너네들이 없어짐. 삼 차가 두 개인데 어 너랑도 사라지네. 그렇구나. 그럼 얼마니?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죠. 이런 거 찾으시면 돼요. 몇 번이에요? 정답은 오 번이었네요. 자, 구백육십 번이죠. 다음 식의 분모를 영을 만들지 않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저렇게 성립됨을 어, 어, 성립할 때 n 플러스 n가 물어봤는데 이게 전부 다 분모가 인수분해 되죠. 분모가 곱해져 있네요. 두 녀석이 곱해져 있어요. x, x 빼기 일, x, x 플러스 일, x 플러스 x 플러스 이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결국 뭘 사용해라? 음, 부분분수 써라. 얘네들이 이렇게 곱해진 형태이니 얘를 어떻게 찢어서 a분의 일과 마이너스 b분의 일로 찍고 통분환이 안 맞네. 그래서 얼마를 b 빼기 a분의 일을 계산해라. 그런 얘기죠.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인수분해 너가 얼마라고? x? x 마이너스 일인데 저는 작은 거를 왼쪽에 쓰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정리해보면 x 빼기 일분의 일에 마이너스 x분의 일이고 여기서 여기 빼면 일이니까 쓸 게 없겠죠? 그럼 너도 어떻게 표현돼요? x, x 플러스 일 이렇게 표현되겠죠? 아, 그럼 너는 x분의 일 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빼면 하나 차이 나니까 이런 쓸 필요 없고 x 플러스 일분의 빼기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분의 빼기 x 플러스 삼분의 일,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이걸 더할 거야. 부호 반대, 부호 반대, 이런 식으로 정확히 사라지네. 결국 너랑 너만 계산해서 갖다 쓰시면 되겠네. 통분해 봅니다. 통분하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이고 마이너스를 널 주고 너랑 너랑 곱하면 x 플러스 삼에 너랑 너랑 곱하면 x는 사라져서 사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문제 뭐라 그랬어요? 너 있으니 n, n은 삼, m은 사. 더해달래요? 정답은 칠이었네요. 자, 구백육십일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몇 개니? 어, 일부터 구백구십구 개. 어, 은하철도 아닙니까? 구백구십구 개를 더해주세요. 그래서 더했을 때 계산해서 마지막에 일, 일 집어넣어봐. 자, 둘이 또 곱해져 있네요. 부분분수로 갑니다. 여기서 이게 빼면 일이니까 앞에 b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일이니까 쓸 필요 없음. 그러면 쭉 가면 에프엑스는 어떤 일이 벌었다고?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그다음 그 다음 거 x 플러스 일분의 일. 에이, 그만하자잉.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커터 칼날이 나와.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에 누가 x 더하기 구구 구구구, 이게 에프엑스야. 그럼 정리해 볼게요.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너에서 너 뺀 거니까 통분해 봅니다. x 그리고 x 더하기 구구 구구구에 마이너스 너 주고 너랑 너랑 곱하면 x 더하기 구구에 마이너스 빼니까 구구구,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에프엑스였네. 문제 얼마 집어넣어? 일, 일, 일 집어넣어 봐요. 그래서 일, 일. 아, 숫자 뭐 이래. 그지? 일, 일, 일 곱하기 너 대기. 어, 일, 일. 일을 넣어줘요. 그럼 백십에 더하기 천 이래 될 거고, 구구구 약분해 구 계산해 봅니다. 그럼 얼마라고? 천에 십에 어? 어, 구였죠? 구였죠, 그죠? 어. 다 더해서 삼의 배수네. 삼으로 나눠 떨어짐. 분자는 삼이고요. 얘를 삼 나누면 얼마예요? 삼, 삼은 구, 삼백칠십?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더 이상 약분이 안 됨. 구백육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구백육십사 번. 개념 원리 있는 문제죠, 그죠? 아, 이 친구를 어떻게 분자를 일로 표현된 형태로 자꾸 변환시켜봐. 그런 소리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뭘 떠올리시면 되냐면, 초등 때, 초딩 때 공부한 대분수를 떠올리시면 돼요. 얘는 아, 이 점 얼마 얼마인가요? 그래서 이와 십오분의 얼마니? 십오분의 삼십이니까 십삼이 되겠죠. 그럼 얘를 다시 쓰면 이 더하기 여기에 십오분의 십삼인데 우리가 앞에 유리식에서 공부했듯이 뭘 이해할 수 있어? 이 친구는 이는 이분의 일의 역수죠. 그래서 이분의 일의 역수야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지? 아, 그래서 너를 다른 표현 방법, 분자가 일이면 얘 뒤집으면 돼요. 분자가 일로 표현되고 싶으면 너를 뒤집으면 된다고요. 음, 그래. 그럼 너를 다시 표현해 봅니다. 이에 분자가 일이면 왜? 얘가 일이니까. 얘 어떻게 하면 된다고? 뒤집으면 된다고요. 그럼 뒤집었더니 십삼분의 십오로 표현이 되겠죠. 얘랑 얘는 완벽히 동일한 수라고요. 어, 근데 또 일이네? 그럼 또 위아래 바뀌었으니까 일 점 얼마 얼마겠죠? 얘를 다시 표현해 봅니다. 일 더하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얘를 또 일이니까 얘 또 뒤집어. 십삼분의 이가 여기 일이 되면서 이분의 십삼으로 변합니다. 여기까지 했지? 다 왔어. 그럼 너는 육과 이분의 일. 아, 육과 육과 이분의 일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놓고 모양을 추적해보면 A, B, C, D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개 더해달래요? 아, 고마워. 더하래. 십일? 어, 그렇게 해서 구백육십사 번을 마무리짓겠습니다. 자, 구백육십칠 번이에요. 이 차식이 주어져 있고 너를 물어봤음. 솔직히 얘는 그지 어디서 공부한 거야? 맨 앞에 공통수학 일에 있어서 그지 다항식 연산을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자, 얘를 물어봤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주세요? 음, x 더하기 x분의 일이나 x 빼기 x분의 일이 표현돼야 되니까 이걸 각항을 x로 나눠요. x는 영이 아닙니다. 영 집어넣으면 일은 영이니까 거짓. x는 영이 아니야. 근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음. 아니, 근이 아니라 그지? 영이 아니니까. 아, 그래서 나눠줘요. x. 삼 나눠준 거 넘겨주고 x 나눠줘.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모양을 봅니다. 어, 널 물어봤네. 쟤는 누군데? 인수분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란 친구랑 또 하나 누구야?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걔가 또 인수분해 되죠. x 더하기 x분의 일. 합차 공식 두 번 때린 거예요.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음. 우리 지금 뭐만, 뭐만 알아? 얘만 알아요. 얘도 구할 수 있죠? 갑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 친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걸 표현해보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 그렇게 두 개를 빼면 되겠네. 너가 얼마라고? 구라고. 빼면 칠이라고. 아, 너도 칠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요. 넌데 너도 우리가 많이 했던 부분들 이 조건 써야 됩니다. 그죠? 오케이. 너를 알고 있어? 너가 궁금해. 그러면 모르는 걸 좌변에 표현해 주시고 너의 제곱은 알고 있는 걸 우변에다가 x 더하기 일의 제곱에 얼마를 네 개 빼면 되겠네. 그럼 계산해 볼게요. 너가 얼마라고요? 삼, 삼, 구, 오. 그럼 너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 x가 일보다 크대요. 일보다 커? 한 이 집어넣지 뭐. 그럼 이에서 이분의 일이니까 너는 양수겠네. 아 그래. 그럼 너는 루트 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정답은 이십일 루트 오가 정답이겠죠? 정답은 삼 번이었네요. 자, 구백구십 번입니다. 이 분수함수가 모든 삼면을 지날 때 A의 범위를 물어봤어요. 사분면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 가지고 접근해요? Y 절편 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모든 함수가 마찬가지니까 이거는 꼭 기억해 두시고, 자, 그림을 좀 대충 그려볼게요. 작업해야 되겠죠? Y는 작업하러 가자고. 어? 자, x 플러스 이분의 너가 사니까 사에 x 플러스 이를 깔아줘. 그러면 여기가 팔이 되겠네. 여기가 a 마이너스 구로 표현하면 되네. 나눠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뒤에 것도 나눠줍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이분의 여기는 a 빼기 구가 될 거고, 찍찍 나눠주면 이렇게 됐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 그래프의 기본형 누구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 기본형은 y는 x분의 a 빼기 구라는 요 분수함수를 x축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 자, 그림을 그려봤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x축 마이너스 이만큼, y축 사만큼, 옆으로는 드르르 못해. 못해. 응, 못해. 응. 연습해도 안 돼. 어. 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너의 부호에 의해서, <clears throat> 부호에 의해서 여기, 여기 그릴 텐데, 만약에 얘가 양수라면 그림이 여기 그려져. 일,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이, 삼, 사분면. 얘는, 그지, 안 그려지네. 아, 얘가 뭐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 너는 음수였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음수면 그림을 그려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음수면 여기 그려지겠죠. 너는 이, 사분면을 담당해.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일, 삼, 사가 다 지나가야 돼요. 그럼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지면 안 돼. 이렇게 그려져도 안 돼. 이렇게 그려져야 돼. 그죠? 그래야 일, 삼, 사가 지나가야 돼. 이는 제가 담당해 주는 거고. Y 절편이 정확하게 뭐라는 거였을 때 음수여야만 돼. 영이나 양수는 안 돼. Y 절편 음수여야 돼. Y 절편 영을 집어넣습니다. 이분의 이분의 a 빼기 일이 얘가 음수여야 돼. 양변에 이 곱해 부등 완변에 넘기면 이런 일이 벌어져. 너랑 넘어갑니다. a는 구보다 작아요. 너네들의 교집합은, 그지? a는 일보다 작으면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천오 번 볼게요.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어요. 에이비가 가려져 있네요. 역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너네들에 대해서 함수값 두 개가 주어져 놓고 문제 뭐 물어봤어요? 어, 그치? 역함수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죠? 일단 해보면 이 G랑 F가 역함수니까 역함수가 일에서 이로 가네요. 그럼 이에서 일로 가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됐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딱 쓰는 순간 얘가 일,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 그럼 에프 일은 얼마니? 에프 일은 이분의 일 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어서 문자가 두 개, 식이 두 개, 얘 가지고 풀면 되겠네. 자, 이를 집어넣어 봅니다. 와이 일은 이를 집어넣어 이비 플러스 일에다가 이를 집어넣어 이에이 빼기 일이 될 거고, 자, 일을 집어넣어 이분의 일, 엑스의 일을 집어넣어 b 플러스 일에다가 a 빼기 이렇게 표현되겠죠. 맞나요? 오케이. 자, 연립해 봅니다. 일이네. 너네들이 같아요. 둘이 같으면 이에이 빼기 일과 이비 플러스 일은 같을 것이고, 두 번째 이렇게 곱하면 되죠. 너랑 너랑 먼저 곱해. 이에이 마이너스 이랑 너네들 곱해 b 플러스 일. 연립은 문자의 소거 있죠. 소거 없앤다고요. 그냥 빼버려. 이게 날아가는 거니까. 빼면 일은 빼면 b인가요? b가 일이네. 그럼 비 일 여기다 집어넣어. 넘기면 사, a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짐. A값, B값이 결정이 됩니다. 문제 뭐 물어봤어? 널 물어봤어. 그럼 A가 이, B는 일. 그지? B는 일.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자, 어떠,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역함수를 물어봤네요. 여기서 요렇게 그냥 쓸게요. F의 inverse. 여기 좀 편하게 여러분 보시기에. 아, 요걸 물어봤습니다. 그럼 너는 누구라고요? Y가 삼인 X의 값. 너에서 쏙 삼. 거꾸로 하는 거야, 그지? Y가 삼인 X의 값. Y가 삼인 X 값이라고요. 곱해줍니다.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삼인 친구랑, 그지? 여기 이 엑스 빼기 일 넘어감 X는 마이너스 사. 음, 너는 마이너스 사였네. 다시 그러면 F의 인버스의 마이너스 사. 다시 너는 누구라고? 어떤 녀석이 마이너스 사에 대응이 된다고요. Y가 마이너스 사인 X의 값 이번엔. Y가 마이너스 사인 X의 값. 자, 계산해 볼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친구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맞죠? 분자는 변함없음. 넘기면 육 엑스는 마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문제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천칠 번 보겠습니다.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얘네 둘이 만나지 않도록, 그지? 안 만나도록 어, 작업해 주세요. 기울기 물어봤습니다. 자, y는 어떻게 표현됨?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여기 x 빼기 일 될 거고 삼을 더해요. 다시 y는 x 빼기 일에 삼에 이렇게 이렇게 표현될 거고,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 일만큼 평이동. 자, 그림을 이쁘게 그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x축 일만큼 요렇게 너 일하고 y축 일만큼 너도 일하고, 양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이래 그려지겠죠? 영 집어넣어 봅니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y절편이 아래쪽에서 만나겠네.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근데 이 직선이 정확하게 y절편이 이죠? 이 점을 지나네. 그래서 그래프랑 안 만나야 된다고. 저는 항상 영부터 고민해 봅니다. 음, 영도 안 만나네? 그럼 양수면 조금 올라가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겠네. 양수면 안 돼. 영까지 가능한 거야. 그래서 m이라는 친구는 어디까지? 영까지 가능해요. 이번엔 음수라면 일에 그려지겠죠? 일에 그려지면, 일에 그려지면, 일에 그려지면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죠? 그럼 계속 이게 오른쪽 팔꿈치에 내려갈수록 기울기 작아지는 거니까 언제까지? 아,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음, 영에서부터 접하기 전까지, 그 이전까지 이 안에서 논다면 기울기가 만나지 않겠네. 그럼 결국 접해야 되는 그 m값만 계산하면 되겠죠? 접하는 거니까 연립해서, 음, 연립해서 봅니다. 너랑 그리고 너랑 같아요. 이만큼을 곱해요. 그럼 x 플러스 이는 자, 쟤를 곱해줍니다. x 빼기 일 영한테 곱하면 곱하면 m x 제곱 x를 곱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일. 잠깐만 확인 좀 해보고요. 자, 보겠습니다. 그리고 싹 넘겨주면 mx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넘어오겠죠? 마이너스 mx 상수 넘어가면 마삼 이퀄 영. 얘가 연립방식의 교점, 교점이 하나, 판별식 영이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런 일이 벌어져서 m으로 묶어줌. 그럼 m은 이런 일이 벌어졌겠네요. 아, m은 영이거나 마이너스 십이, 기울기 음수니까 마이너스 십이였네 너는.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보다는 어때야 돼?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이게 정답이었어요.
자, 천팔 번이에요. 정의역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그래프를 그려서 y절편이 일이면서 기울기를 움직였을 때 너네 둘이 이번에 어떻도록? 아, 이번에 만나도록 하는, 어, k의 기울기의 최대 최소값. 얘를 그려봅니다. 그럼 얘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있고, 이게 점근선의 x는 일이고 점근선의 y는 이죠. 요게 영인 x의 값, 점근선 일, 요 계수가, 그지? y는 이. 여기가 일, 일인 경우, 일 엑스인 경우 점근선 그려놨어요. 그러면 여기에 그려지냐? 여기에 그려지냐 판단인데 한번 쓱 이를 집어넣어 봐요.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짐? 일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오인가요? 사도 집어넣어 볼게요. 얘네들의 증가 감소 상태로 그래프를 유추할 수 있겠죠. 삼분의 사 집어넣으면 구인가요? 삼 맞나요? 내려가네. 그러면 이일 때가 오예요. 그럼 x가 여기잖아요. 그럼 이미 여기쯤 있지? 이 y값이 이니까 오는 여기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일 때가 삼, 여기쯤 있겠죠. 아, 이런 그림. 그지? 작업하면 그 분자 부분의 기본형이 양수였다는 얘기죠. 자, 그럼 저 그림을 이쁘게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점근선이 일, 이인데 어쨌건 저쨌건 우리는 이와 사에 보니까 이일 때 오예요. x가 이야. 그리고 너는 사야. 이일 때가 얼마라고? 오라고요. 너 y값이 오고 너는 y값이 삼이네. 그래서 y값이 오이고 y값이 삼이라고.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음. 그런데 너가 어딨어? 그지? y절편은 일이래요. 그러면 여기가 이고 일은 여기쯤 있겠지. 그래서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기울기가 k짜리인 직선이 너랑 만나면 된대. 그럼 당연히 어느 점 지날 때 요 점을 지날 때가 가장 기울기 최소고, 계속 만나면서 이 점을 지날 때, 요 점을 지날 때가 최대겠네. 이 안에서 놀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기울기가 이 점의 좌표가 사 콤마 삼이죠? 기울기 구하러 갑니다. 사분의 이, 이분의 일. 그래서 K란 친구 K 맞나요? K 맞죠? 어. 아까 M이었나? M이야. 이번엔 K네, 그지? 넌 얼마니? 이 콤마 오. 이거 갖다 써야지. 그러면 빼면 이분의 사, 이. 그런 식으로 해서 K의 범위를 쉽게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죠? 천팔 번이었어요. 자, 천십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유리함수 주어져 있어요. 점근선 주어져 있고 요런 점들을 지난대요. 에프엑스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육을 집어넣어서 몇 번? 어, 천 번 계산해 주세요. 잠깐만요. 식을 구할 필요가 있나요? 일단 육이 주어져 한번 그냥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F에 만약에 안 되면 식을 구하고 에프의 육이에요. 육을 집어넣었을 때 y 값은 영이 되겠죠? 영입니다. 에프 이의 육. 그럼 다시 한번 영을 집어넣으면 되죠? 영을 집어넣으면 y 값은 육이 되겠죠? 어? 아, 이런 고마울 때가, 그지? <laughs> 그죠? 두 번 넣어서 자기 자신이 됩니다. F는 두 개씩 주기성을 띠는 거예요. 또 넣어. 에프 삼, 육. 그럼 얘를 다시 넣는 거니까 육 집어넣으면 영이 될 거고, 영, 육, 이, 영, 육, 이, 영, 육, 영, 육, 영, 육. 짝수, 짝수. 얼마? 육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굳이 식을 구해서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 문제였네요.